안녕하세요. 마미손TV입니다. 오늘은 잊혀진 모노리스 클리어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잊혀진 모노리스의 위치는 블랙펠 마을 좌측입니다. 가장 가까운 워프타워는 잊혀진 모노리스 워프타워입니다. 모노리스는 normal, hard, master 난이도가 있으며 주간마다 변이가 달라서 확인하시는 게 좋습니다. 잊혀진 모노리스의 보상은 모든 무기 모듈을 얻을 수 있는 무기 모듈 상자, 전자부품, 에너지링크, 무기 모듈 부품 등이 있습니다. 망각의 군주의 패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가짜, 고짜 땅바닥 때리기. 두 번째, 바닥 청소하기. 이 패턴에는 빨간색 약점인 손의 반대 방향으로 무조건 달려가야 합니다. 세 번째, 바닥에 샷건 때리기. 갑자기 실체가 사라지면서 메타에게 빨간색 조명 비춘다. 침착하게 기다리자. 이렇게 세 번째 맞게 되면 바닥이 없어지니까 이 패턴이 보이면 한 번씩 옮겨다니면서 딜을 하셔야 합니다. 그렇지만 P90 세팅이 끝나게 되면 이런 기믹들은 사실상 모르셔도 됩니다. 망각은 P90 들고 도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꿀팁을 가지고 계신가요? 본인만의 꿀팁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부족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주시는 하이프는 마미손TV가 가장 좋아하는 특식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하이프 한번 부탁드려요.